만약 트럼프 2기 행정부가 현실이 된다면 우리 경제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바로 이 트럼프노믹스 2.0이라는 새로운 경제 시나리오를 아주 깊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에이, 이번에도 첫 임기 때랑 비슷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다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겁니다. 전략이 완전히 진화했거든요. 1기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는 그냥 막무가내가 아니에요. 통상, 안보, 기술, 금융, 이 모든 걸 하나의 강력한 무기로 사용하는 훨씬 더 노련하고 전략적인 접근법을 보게 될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펼쳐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 새로운 전략은요, 마치 아주 잘 짜인 체스 게임 같아요. 명확하게 세 단계로 구성된 하나의 거대한 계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수로는 주변국을 규제하고, 다음으로는 동맹국을 압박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최종 목표인 중국과 전면전을 벌이는 거죠. 이 3단계 계획이요, 앞으로 글로벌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지, 또 우리의 투자는 어디로 향해야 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로드맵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시작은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무기, 바로 관세를 꺼내드는 것부터입니다. 목표물 역시 익숙한 상대들이죠. 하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전략은 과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첫 공격 대상은 중국, 멕시코, 캐나다, 바로 미국 무역 적자의 절반을 차지하는 국가들입니다. 이번에는 그냥 관세가 아니에요. 국가 비상사태 권한까지 동원해서 그야말로 징벌적 관세를 때리겠다는 겁니다. 시장은 당연히 인플레이션 공포에 휩싸이고 또다시 불안감에 떨게 되겠죠. 자, 그럼 이 첫 단계가 다음 단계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이제 전선이 확 넓어집니다. 1단계가 주변국을 겨냥했다면 2단계에서는 타겟을 바꿔서 유럽과 아시아의 전통적인 동맹국들에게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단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려면 아주 아주 중요한 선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 거예요. 왜냐고요? 그래야 에너지랑 곡물 가격을 안정시켜서 인플레이션을 제어하고 미국의 군사적 초점을 중국으로 완전히 돌릴 수 있으니까요. 이게 돼야 동맹국들을 더 강하게 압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동맹국들이 안보를 미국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지렛대로 삼아서 경제적인 양보를 얻어내겠다는 거예요. 단순히 방위비 분담금 올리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미국 국채를 강제로 사게 만드는 거죠. 이건 동맹관계의 근본을 바꾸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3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차곡차곡 쌓아올린 모든 경제적, 군사적 압력이 단 하나의 목표, 바로 중국을 향해 집중되는 단계입니다.
이게 바로 이 거대 전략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단순한 관세 전쟁을 넘어서서 금융 제재나 자산 동결까지 거론되는 사실상 신냉전 시대가 열릴 수 있다는 거죠. 전쟁터가 무역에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 그 자체로 옮겨가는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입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지정학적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거시경제의 판이 이렇게 완전히 바뀐다면 당연히 우리의 자산 포트폴리오도 바뀌어야겠죠. 지금부터 새로운 투자 playbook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이 3단계 시나리오가 만들어내는 전례 없는 불확실성 속에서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믿을 만한 피난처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네, 단연코 금이 있습니다. JP모건 같은 주요 투자 은행들은요, 이 상승세가 그냥 반짝하고 끝날 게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무려 2029년까지 금 가격이 온스당 6,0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정말 전례 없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금의 독주가 얼마나 대단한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올해 들어서 겨우 8개월 만에 금의 성과가 S&P 500이나 코스피 같은 주요 주가 지수를 그냥 압도해버렸어요. 시장의 불안감이 지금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 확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리고 이런 랠리는 실물 금에만 그치지 않아요. 금을 캐는 기업에 투자하는 ETF 같은 관련 상품들은요, 1년 동안 수익률이 70%를 훌쩍 넘기면서 현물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버리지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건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태도가 180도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 그거 사기다 라고 비판했던 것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이제는 이걸 미국 경제의 핵심 자산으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행정부가 콕 집어서 이 5가지 암호화폐를 마치 금이나 원유처럼 국가 차원에서 비축해야 할 전략 자산으로 공식 지정했습니다. 이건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도구로 쓰겠다는 의도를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시장은 이 발표에 그야말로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특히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65%나 급등했고요. 이렇게 지정된 자산들 가격이 일제히 폭등하면서 하락세를 단번에 뒤집어 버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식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미국 시장과 나머지 전 세계 시장 사이에 뚜렷한 탈동조화, 그러니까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기술주가 너무 비싸다는 부담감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까지 겹치면서 미국 시장은 약세를 보이는데 반대로 중국이나 한국 같은 비미국 시장은 상대적으로 가격 매력이 부각되고 또 정부가 돈을 풀 거라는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오히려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핵심만 딱 요약해 드릴게요. 지금은 미국만 보는 전략에서 벗어나서 가격 매력이 생긴 비미국 시장으로 포트폴리오를 넓히는 다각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4월 실적 시즌을 전후해서 정책 불확실성이 커질 때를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삼는 전략적인 타이밍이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역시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확고한 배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글로벌 경제의 판이 이렇게 완전히 새로 짜이고 있는데 과연 낡은 playbook을 그대로 고수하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는 아닐까요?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전략을 과감하게 조정해야 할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